자, 바뀐 시간에 처음으로 인사드리는 다나와, 오늘은 표준 노트북 방송입니다. 오늘 비싸장을 제시해 오늘은 제가 호스트 정진호가 오늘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여전히 김나희 씨, 그리고 아이티 전문가 서정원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고성능 노트북 선택의 기회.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노트북을 구매를 하는데 노트북도 요즘에는 워낙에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서 뭘 선택해야 될지 사실 좀, 좀 난감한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대학생과 사회 초년생을 위한 고성능 칠월 다나와 표준 노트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cer 모델이고
아, 이 스펙을 보니까 십이 인치, 십이 인치인데도 불구하고 해상도가 엄청나요.
해상도가 예.
이일육공에 일사사공. 아우.
<laughs>
거기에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수냉식 쿨러 도입. 수냉식 쿨러 도입이요?
어.
Fanless 노트북이다. <laughs> 뭐 하세요 지금?
아, 이게 카메라가 달려있는 것 같아요.
카메라 달려있네요.
아, 진짜요?
요즘에 노트북에 카메라도 많이, 렌즈 많이 달려있어요.
아, 근데, 근데 이렇게 특이하게 달려있는 건 처음 봤어요.
그래요?
네.
기존 냉각 방식이 아니라 수냉 방식으로 노트북의 소음을 제거했다. 이거 대단한.
자, 이, 뭐 이런 쿨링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뭐 딱 나뉘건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여태까지 보여줬던 거는 이제 공랭식 팬을 작동시켜서 공랭식으로 출시되고 있는데, 요즘에 간혹 제품들의 노트북에 수냉이 적용된 모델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소음, 그리고 수냉, 이제 공냉의 단점은 이제 먼지가 오래 쓰면은 아무래도 먼지가 쌓이기 때문에 소음도 발생하는데 먼지가 이제 청소가 필요 없다.
네. 네, 먼지도 쌓이고 팬 작동 때문에 소음도, 네. 네.
그거는 결국 수명이, 예.
네.
아, 노트북도 청소를 해요?
그리고 조용하다.
먼, 오래되면은 먼지 쌓이니까
먼지 많이 쌓여요.
오.
털어줘야죠.
예, 아무래도 먼지가 많이 쌓이거나 막 그러면 성능적인 부분에서도
오.
그렇죠.
약간 발열이 심해지니까.
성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자, 십이 인치 크기에도 초고해상도를 구현했고, 이게 태블릿과 노트북을, 이건 다들 아시는 분들이지만 이거는 그냥 탈부착 또
예.
이걸 떼면
태블릿이.
그냥 태블릿으로
태블릿.
쓰는 거죠.
무게는 어때요?
무게는 괜찮아요. 이것만 들고 있...
무게는 일 점 이구 킬로그램.
이거를 어, 이게 키보드가 생, 생각보다는 무게가 조금 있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키보드랑 저 본체랑 합쳐서 무게가 일 점 이구 킬로그램이니까 키보드를 제외하면 뭐 일 킬로그램 남짓 되지 않을까요?
이거, 이거 왜 이거 이상 안 펴져요? 이거 이상?
뭐야? 더 펴져 있는데?
이게 끝 아니에요? 부러질 것 같아요. 기분 탓인가?
아까 더 펴져 있었거든요. 뭐 잘못 건드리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살, 네, 더 되네요.
더 되네요. <laughs> 여기가 이렇게 펴져서
암만 해도 각도 조절을 하기 위해서 이게 그렇게 조절이 됐나 보네요.
이렇게, 네.
힌지 부분은.
태블릿 치고는 화면이 굉장히 크고, 네.
네, 해상도도 높아서 뭐 화면, 뭐 화면 크기는 작지만 해상도가 그거를 이제 상쇄해주는,
그렇게 하고 이거
아, 이게 태블릿이라서 카메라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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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예, 어.
그렇죠. 이렇게 탈부착식으로 이렇게 딱 하면 노트북처럼 편하게 쓸 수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집에서는 태블릿을 쓰는데 이제 좀 오래돼가지고 화면이, 어, 이거 뭔가요?
네, 스타일 펜이네요.
어, 나 그림 그려봐도 돼요?
아, 그럼 뭐라도 되죠?
그림판 켜주세요.
그럴까요?
오, 스무스하게 잘 늘어나요.
아, 예, 알겠습니다. 한번 감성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아, 저, 저, 저.
터치펜으로.
음. 이거 손가락 안 먹죠?
근데 보... 먹겠죠?
그게 아마 설정에 따로 있을 거예요. 네, 일단은 그냥 한번 그려보세요.
<laughs> 자, 어, 아, 꼭 저렇게 들, 저렇게, 저렇게 잡고 해야 될지가.
채팅방에나 채팅, 채팅창에 닭발 파지법 이러는데요.
아.
아, 이게 엄청, 이게 손이 부들부들해갖고.
근데 이거는 뭐 일단은 라이 씨는 굉장히 이 반응 속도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만족스러운가 보네요.
네, 마음에 들어 하시고. 뭐, 그림도 곧잘 그리시네요.
음, 그러네요. 저를 그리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laughs>
아, 웃겨서 눈 짝눈 됐어요.
괜찮아요. 원래 짝눈입니다.
꽃미남처럼 해줄게요. 저 좀 잘 그려요. 아, 이쪽 쌍꺼풀 다시 만들어야 되겠다. 수술.
뭐 이것도 지금 보니까 키보드 제외하면 영 점 구, 그러니까 두께.
네. 영 점 구오 센티미터.
네, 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무게가 구백이십 그램.
야, 이, 야, 이런, 이, 여기에 수냉이 들어간다라는 게 진짜
뭐 기술력이 뭐 와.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신기해.
네.
아,
뭐 소음 안 나지.
예.
먼지 걱정 안 해도 되지. 그 다음에 뭐 저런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뭐 암만 해도 터치 화면을 가지고 있어서 여기에도 뭐 적혀 있는데 코팅이 따로 돼 있네요.
자, 보니까는 가격대도 다양하고 컨셉도 다양하고 정말 고민될 것 같아요. 노트북을 내가 구매를 할 예정인데 어떤 거를 살까?
네.
예, 고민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컨셉과 가격 대비 뭐 가격층 다양한 한 일곱 대 노트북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마음에 드시는 거 혹시라도 노트북 구매하실 때 저희가 어, 드리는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나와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달의 표준 노트북 일곱 대 모두 확인을 해봤습니다. 다음 방송 칠월 이십일 오후 세 시 다나와 표준 피씨 파헤치기 방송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